베푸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또 내 편이 또 생긴다. 좀 비축해 놓으셨던 것들을 좀 음, 펼치시면 본인들한테는 온기는 좀 괜찮을 것 같은 해가 될 것 같아요. 뭔가에 당첨되거나 좀 생각지도 않은 이득을 취하실 수 있는 부분이 커요.
음, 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은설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자, 오늘은 제가 이어서 용띠분들 한번 알아볼 건데, 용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신년 운세 좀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은 좀 어떤 성격이나 어떤 성향, 어떤 특징들을 좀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까요?
네. 음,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초년에는 겁이 없다.
음,
좀 지잘난 맛에 산다.
네네.
좀 그러신 분들이 많았고, 그리고 좀 중년이나 후년을 겪으신 분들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타협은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이 좀 생기신 것 같고, 대체적으로 좀 그러셨던 것 같아요.
자, 그렇다면 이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살아오면서 인생이 좀 어떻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나요?
네. 초년에는 지잘난 맛에 살다 보니까 좀 적이, 본인도 모르게 좀 적이 많다. 근데 이제 좀 중년서부터서부터는 이제 또 베푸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또 내 편이 또 생긴다.
음.
좀 그렇게 되시는 것 같아요.
자, 그렇다면 용띠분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좀 어떠신가요?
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과 친해지기보다는 좀 그래도 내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들이랑 좀 친밀감이 깊어지는 그런 분들이 좀 많다.
네네. 아,
어떻게 보면 진입장벽이 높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아, 그래요.
네.
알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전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삼재였었다 보니까 좀 삼재가 나가고 나서 십 년 좀 기대 많이 하실 텐데, 이천이십사 년 삼재 때는 좀 어떤 식으로 한 해가 좀 돌아갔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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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놀았다, 뭔가 하려고 하지 않았다 라는 느낌이 들어요. 어, 이십오 년도에는 이십사 년도 좀 비축해 놓으셨던 것들을 좀, 음, 펼치시면 본인들한테는 온기는 좀 괜찮을 것 같은 해가 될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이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오 년 많이 기대하실 것 같아요.
네.
선생님이 말씀해주시는 용띠분들 이천이십오 년 좀 어떤 식으로 한 해가 돌아갈까요, 선생님?
어, 용띠분들 이십오 년도에는 횡재수, 뭔가에 당첨되거나 좀 생각지도 않은 이득을 취하실 수 있는 부분이 커요. 그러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확장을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, 그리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프로젝트나 좀 본인이 크게 구미가 당기지 않으셔도 뭔가 본인의 이득을 챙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든지 다 해보시는 게 본인들한테는 좋은 결과가 일어나실 것 같아요.
음, 네네. 어, 네네.
근데 이제 좀 초년이신 용띠, 경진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답답하시거나 어, 직업적인 부분이나 학업적인 부분 운이 크게 따르지 않을 수가 있어요.
음,
그리고 좀 올해는 사람을 조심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경진생 분들 같은 경우에 좀 해왔던 거를 놓지 않으시고 눈 돌리지 마시고 그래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좀 이직이나 이런 건 좀 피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경진생 분들에 한해서만.
음, 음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그래도 가장 기대해 볼 만한 운기 하나 뽑아주신다면 어떤 게 좀 가장 기대할 수 있을까요?
애정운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애정운이 좋기 때문에 올해는 삼재 때 가정이 불안정하셨던 분들은 올해에는 가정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돈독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고, 그리고 좀 오랫동안 솔로이셨던 분들 한해서는 괜찮은 인연자가 나타나실 것 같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
음, 너무 좋은데요, 선생님.
네.
자, 그러면 그 반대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?
크게 조심해야 될 부분 같은 경우는 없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무진생 여러분들은 좀 사람을 조심하시는 게, 괜한 구설이 따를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 관계에서 어느 정도 타협을 하시는 게 본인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
음. 이분들, 용띠분들 자체가 오늘 말씀하신 부분은 좀 전체적인 거기 때문에 좀 사람마다 많이 다를 수도 있겠죠, 선생님?
네. 네, 사람마다 태어난 시가 다르고 월이 다르고 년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 다 달라요. 본인에게 맞는 점사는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죠.
어, 알겠습니다. 네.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, 선생님. 저희는 다음에 다른 띠분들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